말씀 주신 바와 같이 사실은 이제 세상이 워낙 빨리 바뀌다 보니까 적응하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근데 그래도 어, 최근 한 십 년 사이에 보면은 개인적으로는 최근이 가장 적응하기가 편합니다. 그 왜 그런지 아세요? 빨리 바뀌는데도 불구하고 적응하기가 훨씬 쉬워졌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예전에는 세상이 바뀌면서 새로운 걸 적응하는 것들이 상당히 조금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뭔가 기술도 알아야 되고 언어도 알아야 되고 배우려면 시간이 필요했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유튜브 뭐 한다 그러면은 영상 하나 만드는 걸 배우는데 몇십 시간을 배워가지고 해도 잘 못해요. 근데 지금은 짧게 할 수 있는 기술들이, 우리가 기술을 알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버튼 몇 번이면은 해결되도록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다 그런 기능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앞에 제가 이렇게 틀어놓은 거 있잖아요. 시작할 때 그냥 가볍게 좀 시작하는 개념에서, 예. 앞에 제가 여기에 영상을 하나 아까 틀어놨었죠. 제가 십일 분 전에 올렸죠. 그리고 이게 오늘 아마 이십 분 전일 겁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데 얼마 걸렸냐? 일 분입니다. 예. 일 분 만에, 그 제가 뛰어나서가 아니에요. 얘가 이 하나로 다 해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문제는 이런 짧은 영상들이 최근에는 유행이에요. 예를 들면 이게 지금 음악이 얘는 이렇잖아요. 그죠? 자, 시작할 때 그냥 가볍게 하는 밤에 이게 아까 틱톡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우리 인스타그램이라는 거란 말이에요. 음악이 다르죠? 음악이 다르고 약간 씨지 기능이 없잖아요. 똑같은 영상이에요. 노래가 바뀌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걸 다 하는데 지금 이 방신시장의 이 영상이 제가 몇 군데로 올렸냐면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틱톡, 유튜브 지금 다 올라가 있어요. 근데 그걸 제가 몇 분 만에 했냐? 한 삼 분 만에 했을걸요? 하나 만드는데 일 분, 두세 군데 올리는데 한 이 분, 삼 분 만에 네 군데의 영상이 지금 올라가 있어요. 이게. 그러면 이게 그럼 어떤 의미를 갖는 거냐 이렇게 보면은요. 자, 이게 이제 기회가 되면은 예를 들면 이게 여러 영상들 있잖아요. 그 중에 그냥 분위기 삼아 이거 제가 강진, 강진 갔다가, 예, 강진에서 그냥 만든 거예요. 예. 좀 그럴듯하죠. 마찬가지로 이거 만드는데도 일, 이 분이면 돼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건 페이스북이에요. 아, 이 페이스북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우리 방신전통시장 영상이 올라가 있죠.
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것쯤은 정말 별거 아니야.
근데 그 사이에 열아홉 명이 봤어요. 어제 제가 올린 거 강의 갔다가 어제 대전 공무원들 교육 갔다가 올린 거 칠백팔십팔 명이 봤어요. 이게 하나잖아요. 근데 제가 올릴 때 보통 네 개를 얘기했지만 다섯, 다섯 군데를 동시에 거의 올려요. 그럼 다섯 군데를 합치면 한 영상이 기본 조회수 한 이천 나와요. 이게. 그러니까 이러다가 가끔 가다가 이제 대박이 터지거나 이러면은 어, 크게 나오는 것도 있죠. 이건 그냥 사무실에서 비올 때 제가 만드는 거예요, 그냥. 마찬가지로 이런 거 만드는 것도 일 분이면 만들어요. 그래서 시작하면서 이걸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하나만 더 보여주고 갈게. 여러분들 환기를 시키는 겸 해서. 자, 제가 오기 전에 어떤 걸 만들었었냐면은요, 제 블로그에다가 샘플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간단하게 하나 만들고 왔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보니까 암돼지를 취급을 하시는 것 같아서, 예, 그래서 이 글을 제가 블로그에다가 포스팅을 했어요. 맞죠? 예, 암돼지가 주로 있죠. 자, 근데 이 글이 맞는지 안 맞는지 전 몰라요. 왜 내가 쓴 게 아니기 때문에. 누가 썼냐? 인공지능이 썼어요. <laughs> 자, 그래서 맛있는 돼지고기를 꼭 찾는 고객이라면 암돼지와 숫돼지의 차이, 그리고 왜 우리 총각네 정육점에서는 암돼지를 선택하는지 궁금하실 테죠? 그 비밀을 풀어드리겠어요. 첫 번째, 제가 일곱 가지 비밀이라고 타이틀 달았어요. 첫 번째, 한돈 암돼지 그 믿음의 이유. 그죠? 대충 맞아요? 이게? 예. 그죠? 두 번째, 암돼지와 숫돼지 맛의 비밀. 세 번째, 총각네 정육점 엄선의 비밀. 네 번째, 놓치고, 놓칠 수 없는 한돈 암돼지의 풍미. 다섯 번째, 신선한 그 자체. 여섯 번째, 맛있는 부위 그것만 쏙쏙. 일곱 번째, 예, 고객을 사랑하는 마음. <laughs> 그죠? 그래서 지도 붙이고 자, 해시태그라고 해서 검색할 때 있죠. 사실 이제 이걸 제가 하는 이유는 이거예요. 우리가 블로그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사실은 어, 지금 우리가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만 하더라도 블로그에 글을 쓰는 건 저도 하나 쓰려면은 아무리 적어도 삼십 분은 걸렸어요. 신경 쓰면은 두세 시간씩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소상공인한테 블로그가 쉽지 않다고 작년까지만 해도 그랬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그냥 하지 마라. 아, 우리가 강의를 하지만 어, 실제적으로 그렇게 효율적이지 못하다. 근데 지금 세상이 바뀌었어요.
아까 얘기했잖아. 제가 이 글을, 이 글을 쓰는데 삼십 초? 그 다음에 지도 붙이고 이것저것 사진 붙이느라고 한 이 분? 그래서 한 삼 분 만에 이게 쓰여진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블로그를 할 때 내 가게, 예를 들면 우리가 총각네 야채 가게 좋아요, 좋아요 이러고 하면 광고가 되죠. 광고가 되면은 소비자한테 정보가 없는 거예요. 그 별 반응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요거는 광고를 하면서도 컨텐츠가 있죠. 그러니까 블로그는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객들한테 정보를 주는 거잖아요. 숫돼지에 비해 암돼지가 어떻게 다른가에 대해서. 근데 이렇게 하려면 예전에는 시간이 걸리던 걸 지금은 짧은 시간 내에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는지는 뒤에 <laughs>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이 이건 안 보면은 잘 안 믿기잖아요. 그죠? 아, 뒤에 얼마나 쉽게 하는지에 대해서 나중에 좀 볼게요. 예, 왜냐면 강의가 순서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처음에는 여러분한테 좀 환기를 시키기 위해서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하고 아마 팔월 달에 이제 심화과정이 워크숍 있죠. 두 번째가. 그래서 오늘 이제 디지털 시대 점포 홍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왜 이게 중요하냐 하면은 이런 것 같긴 해요. 사실은 우리가 중요하다 하는 건 딴 거 없습니다. 고객이 이걸 보고 선택하기 때문이죠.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죠. 그죠? 왜냐면 우리도 방신 전통시장도 보면은 기존에 오시던 분들은 그냥, 에, 단골을 이용하거나 시장을 아니까 지나가다가 또 선택하는 경우도 있긴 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자꾸 새로운 고객이 필요하잖아요. 결과적으로 보면은 새로운 고객이나 젊은 친구들이 이사를 왔거나 또는 여기에 잘 안 오던 사람들이 어쩌다가 한번 가보려고 그러면은 가장 먼저 하는 건 요즘에는 이걸 보죠. 물론 온라인으로 가면은 쿠팡이나 또는 배달 앱이 별도로 또 있잖아요. 오토라고 하는 거. 어, 요거 외에 기본적으로 내가 점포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네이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네이버도 여러분들이 막상 쓰지만은 이 네이버 중에 중요한 기능을 모르고 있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네이버 있죠? 이 밑에 동그란 게 뭐 하는 건지 아세요? 이거 뭐 하는 건지 아세요? <laughs> 이게, 이게 네이버 닷이라는 거 있는데요. 근데 요거 잘 아시는 분 거의 별로 못 봤어. <laughs> 어쩌다가. 근데 이게 상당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입력창에다가 방화동 맛집, 방화동 정육점 이렇게 검색하기도 하죠. 많은 사람들이. 근데 요걸 누르면은 여러분들 요런 게 나와요. 그죠? 여기 보면은 기능들이 보면은 번역도 있고 뭐 녹음도 있고 여러 개가 있거든요. 이 중에 렌즈라는 거 하나 있는데 렌즈는 참고삼아 알려드릴게요. 이 렌즈는 뭐 하는 거냐면은 이 렌즈를 누르면은 이게 스마트 렌즈라고 해서 카메라 비슷한 게 나와요. 이게 사물 인식하는 거예요. 사물 인식. 그러니까 이걸 어떤 데 가장 유용하냐면은 등산이나 길가 가다가 꽃이나 나무 모르는 거 나오잖아요. 예, 카메라로 찍으면은 다 알려줍니다.
아, 다 알려줍니다. 뭐 산삼도 알려주고, <laughs> 예, 내가 전혀 모르는 나무 아무거나 찍으면은 바로 나옵니다. 이 나무는 뭐라고 해서 사전들이 다 나와요. 그래서 요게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사물 인식이라고 스마트 렌즈라고 해서 요렇게 찍으면은 요 사물을 인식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거는 그냥 참고로, 예, 오늘 이 시간 아니니까. 이 중에 손님들이 가끔씩 쓰는 건 뭐냐면은 여기에 내 주변이란 게 있어요. 내 주변. 이 내 주변을 누르면은 뭐가 나오냐면요. 여기에 보면은 나우, 픽, 그 다음에 맛집, 카페, 디저트, 술집, 쇼핑, 가볼 만한 곳 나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필요한 대부분의 것을 이걸로 다 찾을 수 있어요. 근데 창에 넣는 건 내가 입력을 하잖아요. 그죠? 불편하죠? 얘는 뭐냐면 위치 기반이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위치가 보면은 방화동이라고 지금 현재 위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내가 맛집을 딱 누르잖아요. 맛집을 누르면은 추천순으로 첫 번째 쭈꾸미 본점, 두 번째 어, 신방화 초밥, 그 다음에 방화동 족발, 방화동 야곱집, 수구레 이렇게 나와요. 이게 추천순이란 건 뭐냐면 인기나 여러 가지를 봐가지고 사람들한테 추천할 만하다 해서 추천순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거리순으로 누르면은 여기 보면은 내가 맛집 중에 보면은 거리 추천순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거리 리뷰순, 거리순 있죠. 리뷰가 많은 거 거리를 누르면은 거리순으로 봤을 때 제일 먼저 나오는 거 항구수산 십 미터, 그 다음에 왕장군 주먹구이 십이 미터, 그 다음에 바삭바삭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 이렇게 다 나와요. 근데 사람들은 이제 이걸 보고 네이버 창에서 또 예를 들면 내가 검색해가지고 그 다음에 보는 게 뭐예요? 그 다음에 보는 게 사람들의 리뷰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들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전통시장의 고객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기존에 우리가 하고 있는 고객도 있지만은 새로운 고객, 그 새로운 고객이 기존 소비자 중에 우리 방화동에 사는 좀 더 젊은 사람이거나 새로운 신세대거나 아니면은 이사를 왔거나 또는 기존에 모바일을 잘 모르다가 이제는 익숙해져 갖고 쓰는 사람들도 다 고객이에요. 저도 주말 되면은 김포에 살지만은 마누라하고 평상시에 집 앞에 있는 여러 식당들이 있지만은요, 이걸 꼭 검색을 합니다. 오늘은 뭐 먹지? 오늘은 어디 가지? 카페를 가거나 맛집을 찾아가거나 뭔가를 찾을 때 얘를 보고 찾아요. 그러면은 첫 페이지에 나오는 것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게 중국집이다 그러면은 기존에 가던 중국집에 새로운 중국집이 생겼네, 여기에 평가는 어떠하지? 이런 걸 보고 가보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만족하면은 리뷰를 남기기도 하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처럼 과거하고 다른 새로운 소비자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살아가는 방식이 바뀌었다는 게 지금의 살아가는 방식은 전부 여기에 다 있습니다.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고 이걸 가지고 정보를 탐색하고 그 다음에 이동할 때 이걸 가지고 내비를 쓰고 모든 걸 이걸로 갖고 다 해결하잖아요. 사실은 이게 한번 고장나거나 아, 말 그대로 배터리가 떨어지면은 상당히 당황스러운 일이 생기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의 살아가는 방식, 사람들의 사는 행태가 바뀌어 있다는 거고요. 또 하나는 문제는 뭐냐면 지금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들도 바뀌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험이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통시장에 사람들이 오는 이유는 딱 이겁니다. 우리가 가성비 있는 거, 맛있는 거, 싼 거를 사고자 하는 게 전통시장의 고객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 외에 최근에 많은 고객들이 또 한편으로 생겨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전통시장의 하나의 취향이나 경험으로 좀 더 특별하니까 오는 세대들도 있어요. 물론 그게 시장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죠. 우리 같이 지역시장들은 아직까지 끝까지 못 간 경우도 있고요. 예를 들면 우리가 망원시장이나 좀, 좀 더 핫플레이스로 소문난 데들은 많은 데서 젊은 친구들이 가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고기가 가성비가 뛰어나서가 아니고 특별한 경험을 찾아서 그 시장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달라지고 있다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디지털이 되면서 우리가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런 거예요. 코로나 이전하고 이후하고 가장 크게 달라진 건 아마 쿠팡일 거예요. 그죠? 예, 쿠팡을 썼느냐 안 썼느냐. 아, 쿠팡이 거의 일상화된 세대에 살고 있잖아요. 사실 코로나 이전에는 거의 예를 들면 오십 대, 육십 대의 아주머니들이나 주부들이 쿠팡을 잘 안 썼어요. 근데 코로나가 다가오면서 쿠팡을 쓰기 시작해 보니까 정말로 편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쿠팡이 어마어마한 성장을 거쳐서 어마어마한 적자가 지금은 흑자로 돌아섰고 거의 유통시장을 지금 장악하는 단계로 갔죠. 아, 롯데나 신세계를 제끼고 어, 거의 일 인자로 올라서는 단계에 올라섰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런 것들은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에도 얘기했죠. 우리가 지금 명품화 지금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특색화를 통해서 명품 시장으로 만들어서 백 점포의 백 색깔을 가진 시장으로 만들어보자. 이게 딴 거 없습니다. 브랜딩을 좀 해보자 하는 거예요. 우리 아까 망원시장 그러면은 젊은 애들이 먹거리가 특별하고 그래서 한번 가면 재미있고 주변에 카페도 생기고 했잖아요. 그럼 우리 방신전통시장은 강서구의 끝자락에 김포공항 근처에 있긴 하지만은 에? 거기 가니까 점포 백 개가 있는데 뭔가 다른 하나하나의 스토리를 갖거나 하나의 다른 상품을 가지고 정말로 가보면은 뭔가 다른 분위기, 다른 특색을 가진 시장이더라. 우리는 기본적으로 지역 고객을 대상으로 하되 이왕이면은 방화동이나 이 주변에 있는 강서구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 방신시장 한번 가보자. 그 시장 가면 뭔가 다른 다양한 것들을 볼 수 있고 살 것들이 많더라 하는 이런 것들 때문에 해보자 하는 거고요. 이걸 누가 담보하느냐? 결국은 온라인이라는 게 지금은 되게 중요해졌다. 우리 방신전통시장 보자고요. 제가 방신전통시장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는 게 제가 와봐도 별로 나쁘지 않고요. 어, 근데 여기 보면은 우리 방신전통시장의 방문자 리뷰가 그래도 백이십칠 개나 돼요.
왜냐하면 원래 시장은 저게 잘 없거든요. 이게 왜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시장은 영수증 발행을 안 하잖아. <laughs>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영수증 발행을 하고 그 영수증의 인증을 통해 가지고 점포의 평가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상인 조직의 시장은 사실은 하기가 어려운 건데 이게 잘못해서 오타나서 산 건지 점포를 찾다가 절로 간 건지 하여튼 그래요. 어, 어찌됐든 이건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블로그 리뷰도 백여 개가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블로그에 글을 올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더 많이 하는 방법은 이런 거예요. 이거를 더 블로그 리뷰나 예를 들면 이건 좀 다른 문제긴 한데 블로그 리뷰나 개별 점포들은 이걸 활성화하게 만든 거고요. 우리가 이 블로그 리뷰를 갖다가 이백 개, 삼백 개 만드는 거 어렵지 않은 거예요. 왜냐면은 만약에 오늘 오신 분이 사십 명이다, 삼십 명이다 치자고요. 아까 제가 블로그 포스팅한 거 봤죠? 블로그 포스팅하면서 제목에다가 방신전통시장 총각내 정육점 이러면 방신전통시장이 제목에 들어갔죠? 그럼 여기에 카운터가 하나씩 올라가요. 이해가요? 그러니까 삼십, 우리가 분이 삼십 개의 포스팅을 일주일에 하나씩만 해도 삼십 개씩의 블로그 여기에 리뷰들이 다 카운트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 생각보다 이걸 고객이 꼭 해주기 기다리지 않아도 돼요, 사실은. 아까 제가 그런 행태에 방신전통시장에 우리 반찬 가게, 우리 반찬에 반찬 만드는 법, 레시피 어쩌고 저쩌고 올렸어요. 일주일에 하나씩만 올려도 아니면 하루에 하나씩 올려도. 근데 그게 옛날 방식으로 하루에 하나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나중에 얘기했지만 인공지능을 이용하면은 검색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삼십 분이 이 중에 절반만 해도 한 달이면은 꽤 많은 숫자들을 올릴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우리를 알리지 않으면은 또 한편으로 보면은 각 가게에 이걸 올리는 방법도 생각보다 심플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오신 분들이 만약에 삼십 분이잖아요. 여러분들이 방신 전통시장의 다른 점포의 고객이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런 거예요. 손님들한테 영수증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이게 이벤트 해가지고 리뷰를 써주면 사이다 한 병 주고 콜라 한 병 주고 떡볶이 조금 더 주고 이것도 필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끼리 협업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새로운 고객, 우리가 공략하고자 하는 이 고객이 원하는 상품은 뭘까? 이런 고민들이 필요하다고 얘기했죠. 여기 보면은 이거 착한 탕국 정자시장점 지난, 어제, 지난번 잠깐 얘기했잖아요. 요게 제가 그 우리 경기도 명품 점포라고 삼 년 전인가요? 평가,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 평가 같은 데거든요. 여기 보세요. 방문자 리뷰 오천오백이십칠 개.
오천오백, 오천오백. 블로그 리뷰는 별로 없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때 제가 평가하고 컨설팅을 하면서 뭐라고 했던 기억이 나냐면요. 이 착한 탕국이 여기도 있고 산본시장도 있고 서울의 암사시장도 있어요. 근데 이게 가만 보니까 프랜차이즈인 줄 아는데 나중 보니까 다 가족이야. 아, 뭐 처남 매부, 뭐 하여튼 뭐 동생 뭐 이런 식이더라고요. 근데 암사시장이 그 당시에는 암사시장이 온라인에 훨씬 잘했어요. 그 제, 그래서 그 사장님 보고 여사장님인데 여사장님 보고 아니 온라인 쪽에 누가 대응할 사람 없냐 그러니까 아들내미 젊은 놈이 하나 와가지고 이제 일을 해 배우고 있다고. 제가 그래 그놈 불러가지고 요걸 가르쳤었어요. 네가 할 수 있는 거나 네가 엄마 밑에서 장사 배워보니까 이게 돈 되잖아. 근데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네가 잘하는 것부터 하자. 아, 오천오백이잖아요. 매출도 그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꽤 많이 했던 걸로 기억납니다. 거의 일 년에 뭐 억대가 아니고 몇 억대도 훨씬 넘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지금 보면 한 뭐 십억대 정도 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문제는 이게 지난번에 얘기했다시피 요런 것들이 지금 시대에 인기가 있는 이유는 딴 거 없어요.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때문에 했다고 했어요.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의미가 살아가는 방식이 바뀌면서 예전에 고객의 문제는 신선한 야채나 재료를 싸게 사는 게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라고 얘기했고요. 지금의 고객들은 그게 아니고 맛있게 먹도록 해주는 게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라고 얘기했어요.